초등학생 때
자, 이번에 십육 다시 삼으로 가보겠습니다. Heritability is frequently misunderstood. Heritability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유전력.
자, 유전력이래요. 유전력이 무슨 말이야, 얘들아?
유전할 수 있는
유전될 수 있는 능력? 그치? 그것이 근데 빈번히 오해가 된대. 빈번히 오해가 돼. 예를 들어서 it's not a constant like the speed of light or gravity. 그거가 constant, 지속적인 건 아니래요. 뭐처럼? 빛의 속도나 중력처럼, 알겠죠? 지속적인 건 아니래요. 유전력이라는 건. It's a statistic. 그거는 뭐라고? 통계래, 통계. That describes a particular population at a particular time with the population's particular mix of genetic and environmental influences. 자, 어떤 통계냐면 설명하는 특정 개체군을 특정 시기에 그 개체군의 특정한 유전적 환경적 영향력의 mix, 그 혼합, 알겠죠? 을 가지고 특정 시기에 특정 개체군을 설명하는 통계, 그게 유전력이라는 거래요. 음. A simpler way of expressing this. 이것을 표현하는 더 단순한 방법은 뭐다? It describes what is, but does not predict what could be. 예. 이게 더 단순한 방법이래. 맞아? 그것이 설명한다는 거죠. What is, but does not predict what could be. 자, 여기에 비동사는 다 무슨 뜻이야?
이다 있다.
있다란 개념이지. 알겠어? 그러니까 what is는 무엇이 있는지야. 그것은 설명해요. 무엇이 있는지를. 하지만 무엇이 있을 수 있는지를 예측하지는 못한다는 거야. 뭐가? 유전력은. 유전력이라는 것은 무엇이 있다라는 걸 설명하는데 그래서 앞으로 무엇이 있을 수 있어 라는 것은 예측하지 못하는 거래. Another population or the same population at a different time. 다른 개체가 또는요, 그 다른 시기에 같은 개체가 could have a different mix of genetic and environmental influences. 유전적, 환경적 영향에 다른 혼합을 가질 수 있어. 알겠지? 그러니까 다른 개체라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야. 같은 시기에 뭐, 뭐 할까? 그래. 개미가, 개미 개체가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개미 개체가 이렇게 있는데, 알겠죠? 근데 각각의 개미 개체가 유전적이나 환경적 영향이 섞여 있는 그 mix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아, 근데 맞잖아. 만약 이 개미는 약간 좀 온화한 지방에 살고 있고, 그쵸? 근데 같은 개체인데 걔는 약간 추운 데가 살게 되면 일단은 environmental influences가 작용할 거 아니야.
그 무엇보다도, 그렇지? 예, 그렇다는 거죠. 아니면 심지어 시기가 달라요. different time에 같은 개체군인데 시기가 다르게 되면 또 그로 인한 한 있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한반도에 살던, 살던 개미인데 지금 사는 개미랑 뭐 몇만 년 전에 살던 개미면, 그렇죠? 또 다를 수 있잖아요. 음. Heritability will reflect these differences. 그래서 유전력이라는 것은 이러한 차이를 반영해 줄 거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Heritability of body weight. 체중의 유전력은요, is greater, 더 큽니다. In wealthier countries, 더 부유한 국가에서요. Such as U S, 미국과 같은. Than in poorer countries, such as Albania and Nicaragua. 그지? 그래서 알바니아와 니카라과와 같은 그러한 더 가난한 국가, 나라에서보다 미국과 같은 더 부유한 국가에서 뭐가 체중의 유전력은 더 큽니다 라고 했어요. 체중의 유전력이. 알겠지? 알바니아는 동유럽 쪽에 있는 나라 아니니? 알바니아? 맞지? 그러니까 니카라과는 남미에 있는 나라고. 그지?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네. 그냥 물어봤어요. <laughs> 자, wealthier countries. 더 부유한 나라들이 have greater access to, 더 큰 뭐예요? 접근을 가집니다. 어디에? Fast food outlets. 이 fast food 이 전문점에 더 큰 접근을 가지고 또 어디에? High energy snack, 고에너지 간식에 더 큰 접근을 가져요. And 그리고 greater access, 더 큰 접근이 to fattening food. 그죠? Fattening food니까 어떤 음식이에요?
살찌는.
그래, 살찌는 음식이, 알겠어? 살찌는 음식에 대한 더 큰 접근이 leads to, 초래하게 됩니다. 뭘 초래하죠? Higher heritability, 더 높은 유전력을 초래합니다. 왜? 냐면요. 그것이 exposes genetic differences. 자, 유전적 차이를 expose, 드러내기 때문이라는 거죠. In people's propensities to put on the pounds. 자, put on the pounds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살찌단 말이거든요. Put on the pounds. Propensity는 성향이나 경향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살이 찌는 사람들의 경향에 있어서의 유전적 차이를 노출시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요? 이 저기 뭐죠? 살찌는 음식에 대한 더 큰 접근은 더 높은 유전력을 초래하게 된대요. 일으키게 된대요. 어? 끝났어요?
어.
진짜 끝난 거 맞아요? 왜 이렇게 짧아요?
문장 하나하나가 별로 안 길어요.
음, 뭔가 찝찝하네요. 그지? 이거는 얘들아, 이 생각 한번 해봐. 유전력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글이지? 그러니까 이와 관련돼서 뭐 내용 일치 문제 같은 거 나왔을 때, 이거 유전력이 뭐다라는 단순 설명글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예, 내용 일치 관련된 문제 나왔을 때 어, 뭐 괜찮은 질문일 것 같아요. 음.
어.
그 다음에 십육 다시 서술형 연습. 서술형 연습이었었나? 서, 아, 서술형 practice. 아, 예. 자, 여기 처음에 요 말 나옵니다. It was not until. 이게 구문 학습이 잘 되는 친구들은요, 이거 딱 보자마자 여러분의 그, 그 친구들의 눈깔이는 다른 어떤 단어 하나 찾아갑니다. 뭘까요? 여기는 없군요. 구문 학습 잘 된 친구들이.
이거 that입니다.
That입니다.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게 어떤 뜻이 되죠? It be not until A that B 구조야. A that B. 뭐죠?
그런가.
A 하고 나서야 B 하다 라는 구문입니다.
문제 있었는데.
알겠어요? A 하고 나서야 B 하다. 알겠냐?
이해.
A 하고 나서야 B 하다. 자, 이 틀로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여기서 문법적으로 하나 더 얘기해 주자면, 여기서요, 얘 두 개를 생략할 수 있어요. 얘랑 같이요. 왜 같이 생략하냐면, 엄밀히 말하면 이 문장은 it be that 강조 구문이거든요. It be that 강조 구문이니까 그 it be that에서 생략하고 쓸 수 있어요. 만약 생략하잖아. 그러면 not until로 시작하니까 문장 앞에 뭐로 시작하는 거야? 부정, 부사로 시작하는 거예요. 맞죠? Until은 전치사나 접속사로 부사절이나 부사구로 이끄는 단어인데 not이 앞에 붙어 있으니까 부정부사가 되잖아. 자, 문장이 앞에 부정부사로 출발하는 문장은 그 해당 주절이, 해당 주절이 도치가 돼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의문문 어순으로 도치가 돼야 돼요.
어, 어.
즉, 어떻게 써야 되죠? Age became을 어떻게 쓰면 되죠? 의문문 어순 어려운 거야?
Did
응. Did
H come
age become. 아, 이런 의문문 어순이잖아. 일반 동사 의문 만들 때. 알겠어? 이해됐어? 상훈 알겠어?
예.
It be that 생략하고 not until로 출발하는 문장으로 바뀌어 있으면 주절이 요 어순으로 돼 있는지 확인해라잉. 알겠느냐? 좋아. 자, 이제 내용 봅시다. The last half. 즉, last half면은 뭐예요? 마지막 절반. 뭘 얘기하죠? 어? 그렇지. 후반이죠. 아니, 절반 두 개면 마지막 거면 후반이지. 그래, 안 그래? 전반은 영어로 뭐야, 그러면?
First half.
First half. 후반을 뭐라고 그래? Last time 말고 다른 말. Second half라고 하지. 우리 축구 경기 보면은 그렇게 많이 나오죠. 그지? First half, second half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와, 어제냐? 그제냐? 봤어? 손흥민? 엠엘에스?
학원에 있는데 알람이 계속 오는 거야.
사 강전?
깜짝 놀랐어.
와, 진짜 손흥민은 손흥민이더라.
아쉽긴 해.
아니, PK 실축이 중요한 게 아니, 야, 아까 우리 지문 읽었죠? 이게 bad가 good보다 강한 게 이런 거예요. 씨, bad를 기억하잖아요.
이골 일 실축.
어, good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 앞에 씨, 손흥민이 야, hard carry 했잖아. 그지 않냐? 두 골 다 넣어줬는데 그 막 승부차기 가서 PK 실축했다고 손흥민 손가락질하는 손가락 잘라야지, 그놈의 손가락을.
칠 대 구.
그래 안 그래?
오.
어? 아니, 그랬다는 게 손가락질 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죠? 나쁜 게 먼저 떠오르는 게 참 신기하죠. 근데 PK 실축하긴 했는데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야, 진짜 PK 와 피케이가 아니라 그 뭐 동점 프리킥, 와, 진짜 지리더라 진짜.
완전 너도 할 수 있어.
자, 다시 와서 천팔백 년대 후반이야. 그치? 미국에 아, 미국과 그 다음 다른 나라에 이렇게 돼. 알겠어? 그럼 보자. 미국과 어떤 다른 나라에서의 천팔백 년대 후반이 되어서야 이거 알겠어? 되어서야 나이가 기준이 됐다 이거야. 나이가 기준이 됐습니다. For ordering lives. 자, 뭘 위한 기준이냐? Ordering lives. 삶을 뭐하는? 정리하는. 삶을 정리하는 기준이 됐다 이거야. 그리고요. That's 이것이 intensified. 강화되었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에. 이렇게 돼, 문장 내용이. 알겠죠? 미국과 몇몇 다른 나라에서 천팔백 년대 후반이 되어서야 나이가 삶을 정리하는, 삶을 정리한다는 게 뭐 이건 이런 삶이야, 이건 저런 삶이야 이런 거 있잖아. 알겠어? 예를 들어서 예, 그렇게 하는 기준이 돼버렸고 이 점이 천구백 년대 초반에 강화됐다. With the rise of industrialization and the efforts to systemize human services such as education and medical care. 여기까지 끊어. 일단 산업화의 등장과, 알겠죠? 그 다음에 노력, 체계화하려는 노력, 인간의 서비스를 뭐와 같은 교육과 그 다음에 medical care 뭐야?
의료.
어, 의학적인 care죠. 그쵸? 보살핌과 같은 그런 인간 서비스를 체계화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과 더불어서 age, 나이가 became a measure of development. 어떤 발달의 기준이 되었으며 발전의 기준, 그 다음에 또 criterion도 기준 아니야? 그치? 사람들을 뭐 하기 위한? sort하기 위한. sort가 뭔데? 분류하다잖아. 그치? 사람들을 분류하기 위한 기준이 됐다 이거야, 나이가. 맞나요? 아, 지금 여러분들 고등학교 이 학년을 나누는 기준이 뭐예요?
열여덟 살.
나이잖아요. 나이로 나누잖아. 그렇지 않아요? 예, 나이 먹으면 이제 여기서 한 달 더 먹으면 이제 고삼 되는 거고요. 예. Specialized institutions, 전문화된 기관들이 were designed, 예, 디자인 되었어요.
Around age groups. 이 age, 연령 그룹들 주, 주변에 전문화된 기관들이 디자인됐다는 얘기 만들어졌죠. 그지? 그러니까 무슨 뭐 예를 들어서 뭐 노인회관, 그지? 청년 쉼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그냥 뭐 학교를 보면, 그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알겠어? 일단 기본은 age based 아니야. Developmental Psychology and Pediatrics. 발달 심리학과 그 다음에 pediatrics는 소아과예요. 소아과 알겠죠? 발달 심리학과 소아과가 began at this time, 이 시기에 시작됐어. Along with 뭐와 함께? Old age institutions and age graded schools. 뭐냐? Old age institution 노인기관, 그죠? 노인기관과 age graded school 뭐야? 나이 제 학교야. 나이 grade, 나이로 grade를 매기는 학교. 방금 얘기한 거 알겠어? 여덟 살 되면 초등학교 들어가고, 맞잖아. 열네 살 되면 중학교 들어가고, 열일곱 살 되면 고등학교 들어가고. 자, before then, 그전엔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and still in many places, 그리고 또 많은 곳에서 사람들은 거의 자신들의 나이를 몰랐어요. 왜? 신경 안 쓴 거죠. 그지? 그리고 학생들은요, advanced, 진급했습니다. 그들의 교육에서요. 그들이 뭐함에 따라? 학습함에 따라 진급했습니다. 그냥 많이 알면 삼 학년 가고 더 많이 알면 오 학년 가는 거야. 니는 나이가 열 살이니까 삼 학년이고, 알겠어? 열한 살이니까, 열두 살이니까 뭐 저기 봐. 오 학년이 아니라. 알겠냐? 그당 예전, 예전에 그랬다는 거지. Both experts and popular writing. 자, 전문가의 글과 아니면 일반인의 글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전문가의 글, popular writing은 일반인의 글. 미국에서. 둘 다가 rarely referred to, 거의 언급하지 않았어. Specific ages, 특정 연령을 거의 언급하지 않았다는 거야. Although, of course, infancy, childhood, and adulthood were distinguished. 비록, 물론, 어떤 유아기 아니면 어떤 아동기, 그 다음에 성인기는 구별되긴 했지만, 예, 이러한 어떤 전문적인 글이나 일반적인 글에서 구체적인 나이가 언급된 건 거의 없었대. Over the past century and a half. 지난 뭐예요? 지난 일 점 오 세기 동안이죠. 그쵸? 맞아요? Century and a half니까. 지난 일 점 오 세기, 즉 지난 백오십 년 동안 the cultural concept, 문화적인 개념 of age, 나이에 대한 문화적 개념과 and associated practices, 그 관련된 관행들이 relying on age grading, 자, 이런 나이로 급 매기기에 의존하는, 있어? 예, grade를 매기기에 의존하는 그런 관련된 에, 연관된 관행들이 have come to play 했는데 일단 현재 완료고 come to 부정사는 get to 부정사랑 같은 말로 뭐뭐하게 되다는 뜻이야.
알겠지? Come to get to. 자, 그리고 play가 나왔으니까 목적어를 찾아볼까요? Play의 목적어가 어딨냐면 role이에요, role. 됐지요? 그러면 뭐지? 역할을 하게 되었다지. 역할을 하게 되었다. 어떤 역할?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대요. 중심적인 역할. 비록 뭐예요? 종종 눈에 띄지 않는. 알겠어요? 중심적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In ordering lives in some cultural communities. 몇몇 문화 공동체에서 또 나왔다. ordering lives. 그치? 삶을 갖다가 정리하는 데 있어서의 중심적 역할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요 those는 앞에 있는 요 문화 공동체를 얘기하는데 those of almost all contemporary people. 자, 거의 모든 현대인들의 문화 공동체를 얘기한 거야. 그래서 문화 공동체에서 삶을 갖다가 오더하는, 그죠? 예, 그러한 중심적 역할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나이에 대한 문화적 개념과 그 관련된 관행들이요. 우리나라도 다 이런 게 해당되는 어, 예가 되겠죠. 다음 십육 다시 논, 술, 형, 예. Until now, 이제껏 souvenirs have been divided into two groups. 기념품은요, 두 개의 그룹으로 나뉘었습니다. The sampled와 the representative, representative예요. The sampled는 뭐예요? 뭐라고 해야 돼? 샘플, 그냥 샘플로 된 것. 그다음 representative는요, 대표하는 것. 이렇게 그렇게 나뉘게 되었습니다. This binary division, 이러한 이분법적인 분리, 기념품의 분리는요, was established, 확립되었죠. On the grounds, 기반에서 어떤, 아니 기반보다 근거라자, 근거. 어떤 근거냐? 동격된 Sampled souvenirs are souvenirs of individual experience that are not available as general consumer goods. 어, 이런 근거래. 어떤 근거인지 볼까요? 이런 표본 샘플된, 샘플된이 뭐라고 해야 돼? 뭐라고 써있냐? 어, 말이 좀 안 나오네, 우리말로. 어디죠? 왜 안 보이죠? 나 왜 안 보여? Sampled, 아, 여기다. 표본형. 어, 표본형. 아, 그냥 표본 그대로. 오케이. 자, 자, 그 표본형 기념품은 기념품이야. 개인의 경험의 기념품이야. 어떤 일반적인 소비자 상품으로 이용할 수 없느냐. 맞지? 여기서 be동사 are, 선행사 what is?
Souvenir. 비동사 조심, 여선행사 아님. 맞지? 예. 자, 일반적인 소비자 제품으로 이용할 수 없는 그러한 개인의 경험의 기념품. 이게 표, 표본된 기념품이야. 아, 표본형 기념품이래. 알겠지? 그런 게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볼까요? These objects are collected. 자, 이러한 물건들은 수집됩니다. 직접 관광객에 의해서. With no intervention or mediation by the host culture. 자, 그 주체 문화에 의한 개입이나 어떤 중재 없이, 그렇죠? 관광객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수집됩니다. They often take the shape of seashells or pebbles, wild flowers, dried and pressed, or animal remains. 자, 그들이 종종 갖고 갑니다. 뭘 갖고 가죠? 조개 껍데기나 자갈 모양, 그렇죠? 형태. 그 다음에 야생꽃. 야생꽃은 뒤에 요거 삽입돼 있는데 말린 꽃이든 뭐 누른 꽃이든, 알겠어? 또는 마지막으로 뭐죠? Animal remains. 동물의 어떤 잔재 흔적. 예, 이런 것들을 종종 가져갑니다. 이런 게 뭐라고요? Sampled souvenir야. Souvenir. 그럼 생각해봐, 얘들아. 자갈을 팔아요? 뭐 니네가 제주도 갔어. 제주도 가서 자갈 주워와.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되는 거 알아요?
안 돼요?
안 돼요. 거기 제주도 그 화강암 있죠, 이거. 구멍 빵빵 뚫린 거. 그거 가- 비행기 타고 갖고 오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몰랐어요?
우리 할머니 집에 있는데.
왜 안 돼요?
어? 안 돼, 안 돼. 못 갖고 가게 돼 있어. 할머니 집에 있는 거는 거기 파, 파는 거에서 하셨겠지.
그렇겠지?
응. 원- 원칙적으로 안 돼요. 진짜요.
왜 안 돼요?
어? 뭐 제도나 이런 거 막아놨겠지. 응. 몰랐어? 나도, 니- 나도 처음에 그 얘기 들었을 때 너네 같은 반응이었어. 내가 제주도를 대학교 때 처음 가봤는데, 가서 이렇게 하는데 그 돌아다니는데 그 안내하시는 아저씨가 그런 말씀 하시는 거야. 자, 여러분들 지나가다 보니 이렇게 눈에 구- 구멍 꿍꿍 뚫린 돌멩이 예뻐 보이죠? 그 예뻐 보인다고 주머니에 쓱 넣어서 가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러면서 막 설명해 주는 거야. 근데 처음에는 막 했지. 근데 안 된대. 응. 그렇대. 꽃은요?
음,
꽃 꺾었어, 이렇게.
자연에 있는 곳이에요.
어, 그냥 길 가다가 제주도 갔는데 꽃이 하나 딱 꺾었어. 그래서 그거 비행기 타고 이렇게 가. 돼, 안 돼?
안 돼요.
원칙적으로 안 될걸?
화단에 심겨져 있는 거예요?
응. 안 될걸?
그럼 안 돼요. 화단은 좀 빡세다.
어.
이게 뭐가 있냐면 좀 더 들어가 보면 너네들 무슨 과일이나 생- 이런 거 안 되는 거 알지? 그지? 다 뭐야? 왜 그러지? 왜, 왜 그래? 근데 왜 안 되는 거야?
돈.
아니야.
기회.
돈이 아니라 사실은 저 관련해 있어. 뭐 질병 이런 거 있잖아. 균 이런 거 관련해 있는 거야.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어.
음.
외래종이 어떠한 그런 어떤 검역이나 이런 거 없이 들어오잖아. 그럼 그게 그 그렇게 들어온 애가 바이러스나 질병 같은 거 퍼뜨릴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안 되는 거거든. 근데 뭐 돌도 안 된대. 응. 어쨌든 자, 아니 제주도가 그렇대. 근데 뭐 다른 뭐 다른 나라 모르지, 외국은 뭐. 니네 외국 나가가지고 돌 하나 주워가지고 들고 들어오는데 공항 검색대에서 삐 나오더니만 이거 뭡니까? 돌 안 됩니다. 뭐 그럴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나라마다 그게 있을 수 있잖아, 그지? 어. 자, 그 다음에 representative category. 이번에는 이제 뭐예요? 대표성 범주 알겠어? 대표성 그 기념품의 범주는 이 기념품을 포함하는데 which most often are representations and are purchasable. 뭐예요? 자, 종종 모인 대표이며 그 다음에 구매 가능한 그런 기념품을 포함합니다. 알겠죠? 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돈으로 사 구매하면 뭐 할 수 있어요? 자유, 자유롭게 가방에 넣어서 비행기 타고 올 수 있죠. 다 할 수 있죠, 이런 건. They are objects that may properly be called artifacts. 자, 그것들은요, 물건들인데 어떤 적절하게 제대로 artifact라고 불리는 물건인 거야. artifact가 뭐야, artifact? 어? 인공물이잖아, 인공물. 인공물이 무슨 말이야? 마시는 물이야? 응?
인간이 만든 거.
그래, 인간이 만든 물건, 알겠어? 이라는 거죠. In that, in that, 뭐뭐라는 점에서 관계사 쓰면 안 돼. In which 하면 안 돼. 알겠어? 뭐라는 점에서 그것들이 생산된다는 점에서야. From human mediation and interpretation, 인간의 중간의 중재와 해석을 통해서 그것으로부터 생산된다는 점에서 인공물이라고 불리는 물건들이야. This category embraces on one hand, on the one hand. 자, 여기 on the one hand가 있죠. 그럼 on the other hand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한편으로는 다른 한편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다른 한편으로는. 자, 이러한 카테고리는 embraces, 포함합니다. 한편으로는 postcard부터 wilderness posters and calendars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crafted object, 예, 공예품들을 포함한대요.
자, 이러한 카테고리는 엽서, 그 다음에 어떤 야생 포스터, 달력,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공예품들을 포함합니다. 공예품 such as 뭐와 같은 clay pots, boomerangs, and models and postcards. 맞지? 점토, 항아리, 부메랑, 그 다음에 모델과 postcard. 모델은 이제 뭐 일종의 뭐 모형이겠죠. 모형, 그치? 모형과 postcard를 같은 것들을 포함합니다. 알겠죠? 부메랑. 저도 선생님 호주 갔을 때 부메랑 하나 사왔거든요. 부메랑 호주 그거잖아. 오세아니아. 맞지? 그래서 거기 그 오세아니아에 원래 거기 살던 native들을 Aborigines라고 하거든요. Aborigines. Aborigines들이 직접 손으로 만들어서 파는 그런 부메랑들이 있어. 어. 공장에 찍어내는 게 아니라 파고 거기에 이렇게 다 새기고 이렇게 하는 그 부메랑 한 요만한 거 있거든. 한 삼십 센티미터 되려나? 그거 하나 기념품 사왔습니다. 그거랑 또 하나 산 게 뭐냐면 이게 진짜 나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어떻게 생겼냐면 대충 이렇게 생겼어. 나무야, 나무. 공예품이야, 이것도. 여기 중간에 구멍이 그냥 양쪽 뚫려 있어. 이렇게 뿅. 이게 뭔지 아세요?
피리.
아니. 자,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병따개.
꽂아. 와인 꽂아 놓는 거, 와인병. 장식품이야. 그러니까 장식인데 와인, 이게 또 와인을 딱 꽂잖아? 그럼 이게 딱 균형에 맞춰 딱 서. 어, 너무 신기해. 근데 이것도 이 Aborigines가 그 막 이게 나무 잘라서 여기 색 다 칠하고 막 그림 그리고 해서 이렇게 만든 그런 수공예품이거든요. 어, 이거 샀어. 이거를, 이걸 내가 세 개가 샀는데 지금 집에 하나 있고 두 개는 그때 갔다 와가지고 이제 지인들 선물로 줬는데 이게 너무 후회가 돼. 이걸 한 열 개 사올 걸 하는 생각이 들었어. 너무 좋은 거야. 집에서 놔두니까 있어 보여. 와인병 딱 꽂아놓으면 이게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야, 이거 되게 좀 괜찮은 선물 같은데 해서 아, 이거 좀 더 사서 줄 걸, 어, 한 게 있었어. 야, 소환시켜라 이 세상으로. 이 새끼 저기 진짜 신을 만나러 가려고 그러네, 저 새끼가.
듣고 계시네요.
듣기네 이씨. 자, 끝났네? 어. 자, 그럼 다시 정리해보자. 이거는요, 너무 되게 명확하지 않냐? 구조가? 그치? 기념품을 두 개를 분리해서 설명하잖아. 그치? 어, two group 설명해가지고, 예, sampled souvenir랑, 그 다음에 representative souvenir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글입니다. 그쵸? 이게 원래 지문이 문제가 어떤 문제 유형이었을까요?
그냥 서술형 쓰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였어요? 그럼 이거 문제 유형으로 바뀐다면 어떤 유형, 유형 나오면 딱 좋을 것 같아? 너네 한번 생각해봐. 어떤 유형? 이게 대답이 안 나오면 이거 너무도 명확한 형태인데 이 정도에서 대답이 안 나오면 여러분이 해당 그 유형에 대해서 좀 절고 있다는 얘기죠. 뭘까요?
주변.
순서.
에이비씨 순서 또는 문장 삽입. 그쵸? 순서 삽입 문제에서 정말 많이 쓰는 글의 형태 중에 하나야. 알겠어?
외워가야겠다.
응. 이해됐냐? 어, 그러니까 그렇게 변형될 수도 있, 충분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문장을 외우고 순서는 무조건 맞아.
아니, 내신에선 그렇지. 그 사실은 내신에선 순서 삽입 문제 내용 뭐야? 맞으라고 준 문제예요. 주는 문제지. 그렇지. 알겠어? 내신에서는 빈칸 순서 삽입은 주는 문제야.
이때까지 두 번 틀렸어.
내신에서 빈칸 순서 삽입 틀린 새끼들은 혼나야 돼요. 그만큼 공부 진짜 기초적인 공부 다 했다는 얘기거든요. 지문 공부를요.
왜 했는데 왜 틀려?
오히려 내신에서는 주제 문제나 내용일치 문제 어렵죠. 게다가 내용일치 영어로 나오면 어렵죠. 왜 어렵죠? 아니, 내용일치 보기를 해석을 못하니까.
뭐야?
보기에 있는 영어를 해석할 능력조차 없으니까 어려운 거야. 그 문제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라 그만큼 너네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해석 능력이 떨어진다는 얘기지. 진짜 단적 얘기해볼까? 뼈 때리는 말 해보면 그거 아니야? 어, 내용일치 불일치 문제 뭐가 어렵다고 그걸 틀려. 그러니까 니네 틀리면 딱 그거예요. 보기를 못 읽어 제대로. 음. 오케이. 자.